용서라는 말은 참 따뜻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마음에서 가장 어려운 주제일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은 뒤 용서해야지라는 생각을 해도 마음 어딘가에서는 여전히 그 사람의 이름만 떠올려도 가슴이 얼어붙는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나는 용서했어. 그런데 막상 그 사람을 마주하거나 그날의 기억이 스치면 마음은 솔직하게 대답합니다. 아직 아프다. 성경은 우리 마음의 이런 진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용서하라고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아주 조용히 그러나 깊이 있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네 마음이 자유롭기를 원하느냐? 용서란 사실 상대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길입니다. 상처의 기억을 안고 살면 무거운 짐을 지고 걸어가는 사람처럼 하루하루가 지치고 기도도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미움은 상대의 가슴보다 내 가슴에 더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우리의 마음을 살리기 위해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을까요? 여기에는 단순한 숫자의 과장이 아니라 마음을 풀어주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당시에 7이라는 수는 완전함을 상징했습니다. 그 7을 11번 반복한 77은 완전함의 완전함, 끝이 없는 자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계속 용서해라, 한계 없이 용서해라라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을 미움 속에 가두지 말고 자비의 길로 걸어가라는 부드러운 초대입니다. 용서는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자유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상처받기 쉬운지, 그리고 그 상처를 얼마나 오래 품는 존재인지 누구보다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용서는 단번에 완성하는 기술이 아니라 하느님 품 안에서 천천히 익어가는 여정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날은 마음이 부드럽고 용서할 준비가 된 것 같다가도 또 어떤 날은 갑자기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떠올라 마음이 굳어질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인간의 약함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약함 속에서 우리를 천천히 치유하십니다. 용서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그 사람이 먼저 미안하다고 해야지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상대가 사과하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움직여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뀌어야 내가 자유로워지는 것이라면 우리의 마음은 영원히 그의 손에 묶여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용서는 그 사람의 변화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하느님께 맡기고 하느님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선택입니다. 상대는 변하지 않았어도 내 마음은 먼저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용서의 힘입니다. 진정한 용서는 과거를 지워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우려 하면 마음은 더 아프고 더 복잡해집니다. 용서는 그 일은 분명히 있었지만 그 기억에 더 이상 끌려가지 않겠다는 고백입니다. 상처가 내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버려지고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는 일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고난을 지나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요셉이 상처를 잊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상처를 하느님께 맡기고 천천히 바라보는 눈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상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상처 위에 하느님의 빛이 비추는 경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모든 배신과 폭력이 그분을 향해 던져졌지만 예수님은 그 순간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기도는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에서 흘러나온 기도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시도할 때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 마음을 감싸주십니다. 그래서 용서는 혼자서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힘으로 함께 걷는 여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용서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먼저 마음을 억지로 다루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이 아직 아파 있다면 그렇게 하느님께 말씀드리면 됩니다. 주님, 저는 아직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용서할 수 있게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는 용서의 첫걸음이며 이미 절반 이상의 길을 걸어간 것과도 같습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억지로 미소 짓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우리가 진심을 드러내고 내 상처를 그분 손에 올려놓기만을 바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신의 상처를 조금 더 넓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상처를 준 사람도 언젠가는 자신의 약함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또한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 마음은 조금씩 풀립니다. 용서는 상대를 정당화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옳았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용서는 그 사람의 잘못을 넘어 내 삶이 더 이상 그 사람의 행동에 매이지 않도록 나 자신을 해방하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용서는 한순간의 결단을 넘어 일상 속에서 계속 이루어지는 선택입니다. 미움이 다시 떠오르면 그때마다 조용히 이렇게 기도하면 좋습니다. 주님, 이 마음이 다시 흔들립니다. 그러나 저는 당신 안에서 자유롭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작은 기도가 쌓이면 어느 날 마음 깊은 곳에서 기적처럼 가벼움이 찾아옵니다. 예전에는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무거웠던 사람이 이제는 그냥 지나가는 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원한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그 원한이 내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되는 자유의 순간입니다. 용서란 결국 하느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천천히 성장하는 것을 기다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꺼이 마음을 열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우리가 못다한 용서를 완성해 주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보다 먼저 용서했고 우리보다 넓게 품어주었습니다. 오늘 이 조용한 묵상이 당신 마음의 가장 깊은 상처에도 부드럽게 스며들어 미움의 무게가 조금은 내려앉고 용서하고 싶은 작은 용기가 피어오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제 제 마음이 자유롭습니다. 용서의 길에서 당신을 만났습니다. 그날 당신의 영혼은 한층 가벼워지고 당신을 괴롭히던 마음의 매듭은 풀어지고 하느님이 약속하신 진정한 평화가 내면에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서의 향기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서의 향기는 가톨릭 교회의 공인 성경을 바탕으로 교부학과 성경신학, 전래신학에 입각한 신학적 연구와 깊은 영적 해석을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해설과 묵상은 가톨릭 전통의 신앙 이해와 교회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시대를 넘어 우리 마음을 비추는 살아있는 빛이며 오늘도 그분의 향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조용히 피어오릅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시길 기도드립니다.